그러니까 백삼 쪽의 유형은 앞장이랑 달라. 앞장은 그냥 빼버리면 되는데 여기는 그냥 빼기는 힘든. 맞니 얘들아? 그냥 빼기 힘든 유형이 얘들아 크게 절대값이 있거나 루트가 있으면 그냥 뺄 수가 없어. 근데 니네가 얘들아, 자 봐봐. 우리가 어떤 걸 알고 있냐면 절대값 x를 제곱하면 x제곱이 나와. 오, 야 제곱하니까 절대값이 어떻게 돼? 사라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너희가 루트 a도 얘들아 제곱해버리면 뭐가 나와? a가 나오지. 우리가 얘들아 절대값이든 루트든 그냥 뺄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것들을 처리할 수 있는 과정 중에 제일 좋은 과정이 뭐인 거야? 제곱 과정이야. 이 말 이해돼? 그래서 그냥 뺄 수가 없을 때 우리가 제곱해서 뺀다. 그러니까 만약에 얘들 봐봐. 너희가 얘를 증명을 할 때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에서 절대값 a 빼기 b가 영 이상임을 보이고 싶지만 어 그냥 뺄 수가 없어. 더 이상 식 전개가 안 된단 말이야. 알겠니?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내가 이번에는 자 봐봐. 여기를 a라고 놓고 여기를 b라고 놨을 때 b에서 a를 뺀 게 b에서 a를 뺀 게 그냥 영 이상이다가 증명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b의 제곱에서 a의 제곱을 뺀 것이 영 이상임을 보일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니네가 유형이 봐봐. 지금 a보다 얘들아 그냥 b가 크거나 같다는 걸 보일 때 너희가 봐봐. 영 이상인 걸 보인 거지 얘들아. b-a가 영 이상인 걸 보이거나 제곱의 차가 얘들아 영 이상인 걸 보이는 게 있는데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방법으로 가겠다. 단 이 부등식은 영 이상일 때만 쓸 수 있다는 걸 유의했으면 좋겠어. 왜냐면 음수가 나와버리게 되면 얘들아 음수가 나와버리게 되면 제곱하면 얘가 거꾸로 어떻게 돼버리거든? 더 커지게 되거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양수일 때만 제곱의 차를 이제 계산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런 거야. 창규랑 뭐 이런 아이디어가 아니라 자 누가 더 무거운지 잘 모르겠어. 증명을 해야 되는데 좀 애매한 거야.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멀리서 보면 거의 한 저쪽에 뭐 한 일산 성당? 후곡 성당 쪽에서 우리 둘을 봐. 그러면 좀 모르지 않겠냐? 누가 더 무거운지? 거의 점으로 보일 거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얘들아 봐봐. 나도 몸무게를 제곱을 하고 제린이 몸무게도 제곱을 하는 거야. 그럼 제곱을 해버리면 만약에 우리 둘이 내가 얘들아 구십 킬로그램라고 하고 제린이가 사십 킬로그램라고 하자. 알겠니 얘들아? 그럼 봐봐. 몇 킬로밖에 차이가 안 나? 오십 킬로그램 많이 나네. 아무튼 오십 킬로그램가 차이가 나게 되는 거 맞아? 근데 야 제곱을 하게 되면 이게 어마어마해. 얘는 제곱해봤자 몇 밖에 안 돼. 천육백 밖에 안 돼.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곱을 하면 그 차이가 아니라 명확하게 좀 증폭이 돼. 알겠어요? 얘들아? 증폭시켜서 보자 이거지. 이런 게 또 디지털 포렌식 방식 아니니? 유전자 감식 방식도 똑같아. 증폭시켜서 본단 말이야. 알겠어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그러게. 이거 진짜 획기적인 방법이야. 니네 유전자도 옛날에는 이렇게 범죄 현장에서 혈흔 같은 게 꽤 이만큼 있어야지 감식이 됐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그만큼 해도 증폭을 막 시켜. 많아져. 어? 뭐가 뭐가?
아니에요.
어, 그래. 아, 그래, 루미놀 방식이야?
아니요. 그건 다른 거예요.
아, 그래. 아무튼 막 증폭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 얘들아. 그래가지고 거기에 범인을 잡을 수가 있대. 그러니까 우리 죄 짓지 말고 잘 살자, 얘들아. 알겠지? 죄 지면 너무 무서울 것 같지 않냐, 얘들아? 막 내 유전자를 감식하고 있어. 막 뉴스에서 보이는 거야, 막. 아, 좆됐네. 자수를 해야 되나? <laughs> 막 이렇게 막, 아, 쫄리지 않을까, 얘들아? 봐보자, 이거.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뭐 기타 등등의 이유 때문에 너희가 봐보자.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빼서 증명하기로 약속을 하는 건데, 어, 보니까 크거나 같다라고 등호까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등호가 성립할 조건까지 우리가 완벽하게 써줘야지 이 증명이 마무리가 되는 거야. 알겠니? 민주는 벌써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잠을 자려고 잠을 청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 증명을 해야 돼. 알겠어, 얘들아? 오늘 하루 지금 마무리되면 안 돼, 얘들아. 아, 이제 날짜 바뀌었어, 얘들아. 새로운 시작이야. 자, 가보자, 얘들아. 가보자, 얘들아, 이제. 그래서 니네가, 자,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의 제곱에서, 어, 절대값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빼는 거지, 얘들아. 제곱을 뺀 게 이게 영 이상임을 증명을 해보자. 근데 너희가 얘는 봐봐라. 절대값 A의 제곱에 절대값 B의 제곱에 이의 절대값 A에 절대값 B고, 얘는 그냥 얘들아 너희가 그냥 A 빼기 B의 제곱이란 말이야. 다시 말하지만 얘들아 제곱하면 뭐가 돼? 절대값 C고 제곱하나 그냥 제곱하나 상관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그럼 너희가 얘들아 얘는 그냥 A제곱이고 얘는 그냥 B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너희가 얘들아 절대값 합쳐서 써도 상관이 없단 말이야. 이 정도는 너희가 얘들아 증명 없이 그냥 써도 괜찮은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얘들아 마이너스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얘들아 이 에이비를 빼잖아. 빼니까 A제곱 B제곱 싹 다 사라지지. 이로 묶어버리게 되면 얘들아 너희가 절대값 에이비 더하기 뭐가 나와? 에이비. 맞아 얘들아. 그럼 이렇게 얘들아 되는 거고, 얘가 얘들아 몇 이상인 걸 증명을 하고 싶은 거야? 영 이상인 걸 증명한다는 건 얘를 증명하는 건데, 얘는 얘들아 그냥 여기서 증명이 끝난 거야. 언제나 성립하는 거니까. 왜냐하면 얘들아 우리가 이런 절대부등식이 있어. 절대값 x는 얘들아 x보다 크거나 같아. 혹은 절대값 x는 얘들아 마이너스 x보다도 어때? 크거나 같아.
이 말 이해돼? 절대값을 씌우면 얘들아 나 보다 얘들아 크거나 같다는 게 완벽하게 얘들아 언제나 참인 거기 때문에 너희가 얘를 또 우리가 어떠, 어떻게 뭐 이렇게 계산하고 해야 할 필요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증명 끝난 거야. 이해돼? 이거 임으로 언제나 성립한다. 단 등호가 언제 성립해야 되냐 하면 얘가 몇 될 때 성립해? 얘가 영 될 때 성립하지. 그럼 얘가 영 돼야 되니까 얘가 절대값을 탈출할 때 부호를 바꿔 나와야 되냐? 그냥 나와야 되냐? 바꿔 나와야, 얘가 바꿔서 나와야 그래야 얘들아 몇이 될 수 있는 거야? 영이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A, B가 양수야 음수야? 그래서 등호는 이거일 때 성립한다 그러면 죽되는 거지. 등호까지 있는 거야. 그러면 영 더하기 영은 영이니까, 그치? A, B가 영 이하일 때 등호가 성립. 이렇게 너희가 얘들아 봐봐. 그냥 수학하 내신이 증명이 들어가니까. 알겠어? 얘들아? 딱 요 시기만 조심해주자 이거. 나중에 안 괴롭힐 건데 요 시기에는 이런 등호까지 조심을 해달라라는 내용 됐냐? 그냥 빼거나 제곱해서 빼는 게 있더라.